예, 예쁜 원피스인데요. 이게 좀 디자인이 잘못 나와서 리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버릴까 하다가 그래도 옷감 모아놓은 게 좀 있었기 때문에 이걸 합하면은 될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허리선을 멋부린다고 이렇게 양쪽을 다르게 해놓은 그런 원피스입니다. 근데 좀 이상해요. 입을 때마다 앞에도 뒤에도 다 이렇게 삐딱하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모아놓은 검은색 천이 있습니다. 이걸 좀 덧대면 늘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좀 이 검은 옷감이 좀 얇아서 그게 약간 우려되긴 합니다만 한번 뜯어갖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체를 다 했는데요. 네, 옆선이 다 해체가 됐고요. 그 다음에 소매, 소매도 이렇게 다 해체가 되었습니다. 옷이 될는지 <laughs> 확신할 수 없는데 옷은 되겠지만은 잘 입고 다니는 옷이 되어야 할 텐데, 네, 한번 애써 보겠습니다. 여기, 어, 암홀을 이만큼 넓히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 원래 암홀이 이만큼 넓어지면 얘가 좀 이렇게 내려와야지 되는데요. 이거 연결하는 거는 좀 너무 무리일 것 같아서 그냥 암홀만 늘리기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주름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커팅하고, 그 다음에 이 밑에는 또 따로 해서 약간의 주름을 잡아야겠죠. 네, 여기를 박도록 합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박혔을 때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 암홀을 이렇게 약간 정리해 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이렇게 붙었고요. 여기를 커트하고요. 여기 단추구멍을 지그재그로 마감합니다. 예, 여기 겨드랑이 이렇게 잘 붙었고요. 이 길이를 맞춰서 좀 잘라주겠습니다. 여기 무늬가 있으니까 자르기는 쉽네요. 그럼 이와 같은 어, 옆 모양이 되고요. 저쪽 반대쪽도 똑같이 이 암홀 옆에를 옆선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인데요. 네, 치마 부분도 길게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의 쪽이 이렇게 되고요. 이제 이 치마 쪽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쭉 붙이는데요. 이 치마 자체가 원래 여기서부터는 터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박고 요 밑에 한 삼십 센티미터 안 되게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이렇게 박지 않고, 어, 둘 것입니다. 그럼 여기를 박겠습니다. 고요. 다음엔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반대쪽과 연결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되돌아박기 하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가 또 올이 풀어지니까 다 오버록 쳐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다 오버락이 쳐졌고요. 상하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먼저 이쪽을 박은 후에 그 다음에 허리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순서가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소매도 제가 많이 사이즈가 작아서 여기를 덧대려고 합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를 덧대는데요. 이렇게 해서 쭉 박아주고 또 이쪽도 겉과 겉이 만나게 해서 쭉 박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놨는데요. 한쪽 소매는 이렇게 지금 박으려고 양쪽에 핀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 cuffs 부분도 늘려야 되기 때문에 cuffs도 한쪽은 이 단추구멍이 있으니까 좀 살려놓고 한쪽은 단추구멍 없는 부분, 약간 단추 달린 부분을 좀 끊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옷감을 이용해서 여기를 박아주려고 핀으로 여기를 cuffs 부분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럼 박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옷을 입으려니까 많이 늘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늘린 부분은 반드시 다려서 원단이 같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박은 부분은 반드시 지그재그 해주겠습니다. 오버록 기계가 없으므로 cuffs 부분입니다. Cuffs가 이렇게 되는데 이게 검은 게 덧대면 어떻게 될는지 잘 확신을 할 수 없는데 하여간 cuffs를 펼쳐서 덧대겠습니다. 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Cuffs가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여기는 한번 상침을 해야 될 듯 해요. 그 다음에 이게 약간 크게 되어 있어서 약간 주름이 들어가는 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덧댄 cuffs가 있는 이상하네. <laughs> 여기는 커프스가 여기 이쪽에 덧대져 있고, 이거는 겨드랑 쪽에 이, 음, 검은색이 덧대져서 이게 따로따로 있으니 조금 이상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밖에는 다른 건 너무 복잡해서 이제 소매를 다는 중인데요. 음, 소매를 넓혀야 됐기 때문에 요 겨드랑이 안쪽 부분이 이렇게 검은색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원단이 있으면 제일 좋았겠죠. 원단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어붙이기를 하느라 제가 애를 쓰고 있습니다. 망하면 뭐 집에서 입으면 되니까 뭐 어떻겠습니까? 누가 뭐라 그랬습니까? 그래서 이제 소매 달 때는요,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잘 모르시겠으면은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은 많이 파인 쪽이 앞쪽입니다. 예. 그리고 덜 파진 쪽이 뒤쪽이 되겠습니다. 그걸 보시고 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어, 높은 소매산을 뜯을 때 표시해 놨으면 좋지만 안 표시했으면은 가운데 표시를 해놓고 그거를 예, 여기에 맞춰서 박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물론 이 소매 어, 박기 전에 주름을 좀 잡아두면 좋죠. 소매통에. 근데 이거 아까 보니까 거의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주름은 생략하고요. 저는 만약에 이 몸보다 소매가 많이 클 때는 여기 널찍하게 박은 다음에 잡아당겨서 주름을 만들어 줘야 이게 예, 이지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핀을 모두 박은 다음에 박겠습니다.
소매는 꼭 이렇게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중간에 어디 딸려 들어가는 데가 많아가지고 하다 보면은 이 곡선이라서 약간의 마무리만 좀 남았는데요. 밑에 단 옆 트임을 좀 주고요. 이쪽도, 이쪽은 너무 옆 트임이 많이 됐는데 조금 더 박아버릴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윗부분이 되어 있는데요. 늘리는 과정에 있었으므로 이제 양쪽 옆이 이렇게 까맣게 들어갑니다. 뒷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글쎄요, 너무 과격한 디자인인가요? <laughs> 하여간 밖에 못 나가면 집에서라도 입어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